안녕하세요. 이때는 연말에 카페를 갔는데 제가 좋아하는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에 갔어요. 분위기도 좋고 차를 따뜻하게 잘 마셨는데 여기 분위기가 좀 동양적이니까 제가 요즘에 팔고 있는 달항아리 그림이 어울릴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카페나 한옥 그런 스테이 같은 데가 있으면 저는 볼 때마다 제 그림을 팔고 싶은 생각을 하면서 요즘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가서 카레를 먹었어요. 제가 가지를 좋아하는데 가지튀김이 있어서 가지튀김을 넣은 카레랑 카레 우동, 그리고 엄마가 굴을 주셔서 굴이 많아서 굴전을 집에서 이렇게 부쳐 먹었어요. 무알콜 맥주랑 같이. 이 달 항아리에 자개를 붙이는 작품인데 지금 큰 항아리 주문이 들어와서 자개를 붙이다가 정말 힘들었는데 이렇게 중간에 찍은 거고요. 이날은 친구들과 산에 갔는데 계족산을 다 올라간 건 아니지만 그 근처의 산 길을 산책했어요. 이날 별로 안 추웠던 것 같고 제가 요즘 기억력이 안 좋아져서 잘 기억이 나진 않지만 이때 꽤 1시간 넘게 걸었는데 이렇게 중간에 예쁜 하트가 만들어져 있었어요. 그리고 근처에 곱창 맛집이 있다고 해서 이런 곱창 맛집에 갔는데 구워져서 나와서 엄청 편했고 되게 맛있었어요. 볶음밥까지 엄청 배불리 잘 먹었고요. 그리고 자격증을 제가 땄는데 아동미술 지도사랑 노인미술 지도사를 땄고, 그리고 하나는 안 찍었는데 미술 심리 상담사도 땄어요. 근데 미술 심리 상담사는 민간 자격증이지만 어쨌든 미술로 심리 상담할 수 있는 그런 재미있는 수업을 해보고 싶어서 땄습니다.
이날은 중앙로역 근처에 있는 카페에 간 건데 그 대전 중앙로역 근처에 꽤 귀엽고 아기자기한 카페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커피가 맛있다고 해서 디카페인 커피를 마셨어요. 여기가 주택을 개조한 것 같은 카페였는데 좋은 게 좋은 스피커로 클래식 음악이 나오고 있었어요. 그리고 근처에 칼국수집에 갔는데 칼국수가 이렇게 빨간 거였고 샤브샤브를 먹고 나서 먹는 거였어요. 그리고 여기는 라면 카페가 있다고 해서 들어가 봤더니 이렇게 많은 토핑들이 있었고 라면 여기 넣는 계란도 있고 이런 뷔페처럼 돼 있는 곳에 라면이 이렇게 아주 아주 많이 전시되어 있고 이렇게 테이블도 특이하게 돼 있고 아이들 청소년들이 오기에 정말 좋은 이렇게 방처럼 테이블도 잘 되어 있고요. 예전에 어릴 때는 우리는 편의점에서만 먹었었는데 이런 라면 카페가 무인 라면 가게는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잘 꾸며진 데를 처음 봐서 재미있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그 달항아리 그림을 팔 때 사람들이 사이즈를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이렇게 사이즈 보여주기 위해 찍은 영상인데 이거 말고 다른 영상을 쓰게 됐지만 아무튼 이 항아리를 열심히 요즘에 일주일에 하나씩 거의 팔리다가 이번 주에는 일주일에 4개, 5개 정도까지 팔았거든요. 그래서 항아리 그리면서 바빴지만 리뷰가 생기면 기분이 아주 좋은 그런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갔는데 여기가 현대 아울렛이어가지고 돌솥밥 파는 곳에서 게가 있는 게살이 다 안에 발라져 있어서 편하고 아주 맛있었어요. 이렇게 주말에 하루 정도 이렇게 카페에 가서 있을 때가 제일 쉬는 때고 그 외에는 제가 토요일도 수업하고 항상 그냥 그림 주문이 들어오면 그려야 되기 때문에 정신없이 바쁘게 지냈어요. 그래서 정신없다 보면은 물감도 쓰고 하니까 집이 어질러지고 그런 고요. 이것도 이제 단체 수업을 간 거라서 단체 수업 준비도 해야 하고, 이거는 이제 원격 수업 카메라로 찍어서 원격으로 이렇게 실시간 수업을 하는 거여가지고 이런 마이크를 차고 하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이제 한 방이 완전 택배 박스로 가득 차고, 옆에 아까 나온 그 캔버스도 대량 구매를 해야 싸기 때문에 그렇게 쌓아놓다 보니까 방이 아주 어질러져가지고, 그래서 서랍장도 하나를 더 구매해서 여기 이제 오른쪽에 새로 산 서랍장 안에 택배 박스들을 넣어놓는, 이런 식으로 됐고요. 밥 해먹기도 시간이 없지만 그래도 열심히 닭고기도 해먹고, 이렇게 지냈어요. 여기도 그 중앙로역 근처 대흥동인가? 네, 대전 대흥동인데 거기에 이런 또 분위기 있는 카페에 가게 돼서 이렇게 무슨 공연도 하는 곳인가 봐요. 근데 이때 공연을 하진 않았지만 이런 곳에 카페에 가서 쉬었어요. 그래서 집에서는 정말 집안일도 계속 있기 때문에 가만히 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쉬는 시간이 없는데 정말 일주일에 한 번 쉬는 기분이고요. 이거는 제가 미술심리 상담사에서 배운 사람 그려보라고 하는 그런 상담을 한번 테스트로 해본 거고요. 이거는 토마토 짬뽕이라는 메뉴가 있어서 먹었는데 맛있었고, 이거는 규카츠랑 덮밥을 먹었어요. 이렇게 제가 이제 주문이 그리면 박스에 이렇게 포장해서 가는 건데 저쪽 방에 막 어질러진 것도 보이죠? 그리고 저희 집 식물들의 근황인데요. 몬스테라가 아주 시들시들 해가지고 아무리 검색해봐도 물이 부족한 건지 많은 건지도 사실 모르겠고요. 얘는 수국인데 수국 꽃이 피었던 그 화분에서 아래에서 이렇게 새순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 아래에 있는 애가 나중에 꽃이 되는 건가? 좀 의문이고요. 이거는 산세베리아가 하나는 옆에 있는 애가 죽어서 뽑은 거예요. 여기도 옆에가 하나 뽑은 자리. 이게 물을 줄 때 저쪽에다가 주면은 제가 죽는 그런 거였어요. 근데 물을 안 줄 순 없는데 물을 이렇게 조심조심 흙에다 준다고 줘도 그 물 준 바로 옆에 애가 바로 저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분무기로 물을 정말 살살 줘야 되겠다 생각했고, 이거는 크리스마스 이브에 받은 건데 아직도 남아있는 드라이 플라워 같은 이름 모르는 꽃이에요. 그 수박 페페는 제가 잘라서 물에 수경재배했더니 나온 애기들을 다시 이제 흙에다가 뿌리도 꽤 나왔기 때문에 흙에다가 심어본 거예요. 이건 또 다른 달항아리 주문인데 금색으로 그리는, 옆에 또 이렇게 난장판이 되면서 비닐을 깔긴 했지만 다 치워야 되고요. 이건 이제 원격 수업 클레이 초등학생 수업을 하기 위해서 샘플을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바쁘게 살고 있는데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안녕.